넬리 여기 어디예요?
여기 우리 집이지.
아니, <laughs> 니네 집 아니잖아 저기.
아니, 우리 동네.
동네?
아, 내가 여기에 자랐어요.
와.
여기를 가족 친구가 그거 있었어요.
어.
스쿠터.
진짜?
그래서 어, 겨울 때 여기 스쿠터로 갔어요.
아.
내가 중학교 다녔을 때 친구들이랑 여기 가서 한 새벽 세 시쯤 그 해가 올라오는 거 봤어요.
어. 어. 어허. 아.
엄청 예뻤어요, 여기. 그래서 그거 보고 음악도 듣고. <laughs>
여기 호수죠? 바다 아니고.
응, 호수.
하긴 저기 뒤에 보이니까 바다는 아니지.
응.
멍청한 소리를 했네 내가.
네. 아니, 좀 작은 호수예요, 여기.
작은 거?
응. 근데 이렇게 멀리 보니까 좀 예뻐. 오, 시원해.
시원해?
응.
수영할 수 있는 정도지?
응.
어, 동네 아줌마가 수영한다 여기서.
응. 응.
사람들이 수, 수영?
아침에, 아침에, 어?
사람들이 수영 많이 하나 보네.
여기에?
어.
어. 아침에, 뭐야, 아줌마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조용히. 아이고.
뭐라고?
오리 있다, 여기.
오리?
오리. 응. <laughs>
숨어있네.
어. 응? 집에?
집에?
응.
벌써?
더 있고 싶어?
응.
근데 사람들이 좀 많이 와서.
우리는 그냥 구경하러 왔는데
응.
경치를 뭐 근데 다른 사람들이 수영하러 왔어. 가족이 가족들이 호수에 하는 거. 그거 진짜 스웨덴 스타일이야. <laughs> 스웨덴 사람들이 자연 많이 좋아해서 뭐 호수에 와서 수영 많이 하는 거예요. 가족끼리, 친구끼리. 응?
응?
여기 어? 와, 알았어. <laughs> 여기 이 이웃집이랑 배를 어, 쉐어 했는데 아 그래서 우리 배도 여기 있었는데 많이 안 타서 이제 없어.
알았어? 응. 작은 배?
아, 저 이렇게. 근데 그
한 네 명 정도 탈 수 있어?
응,
그렇게 딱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낚시하면 좋겠다.
응, 그렇게 했어요. 낚시도 없고 낚시해보고 싶었는데
응.
할 수 있기 전에 그 배를 없앴어.
팔았어?
어, 알았어.
<laughs> 더워요?
네?
지금 더워요?
조금?
나는 내 생각에 날씨가 퍼펙트한 것 같아, 진짜.
어. 근데 좀 큰 구름이 오고 있네.
큰 구름이 오고 있...
어, 저기요.
어디에?
갈까?
음.
네.
그리고 한국에서는 나는 이렇게 호수를 많이 못 봤거든. 큰 호수를. 그래서 좀 신기해. 아니, 한국에도 호수가 있긴 있는데,
근데 주변이 좀 다르죠.
어, 좀 경치가 달라. 그래서 좀 너무 예뻐. 그래서 계속 찍는 거야.
어, 나쁘지 않지 여기. 나 그냥 <laughs> 여기 잘라서 자라서 어 자라가서 자라서 별로 신경 안 쓰는데 오빠한테 신기할 수도 있어.
자라서. 음. 이뻐요.
어, 그지?
힐링 되는 것 같아, 힐링.
어, 좀 힐링 됐어.
I feel like my even my eyelashes are moving in the wind. <laughs>